사 일 남았거든요.
에이.
아, 맵 좀 마음에 안 든다, 야.
마이, 바꿔, 바꿔. 어?
예를 들어.
얘 왜 나갔어?
오케이.
야니스 디데이 사.
야, 하지마, 하지마. 쟤 나간단 말이야. 아, 껐다.
야, 잠깐만, 이거 뭔데? 뭔, 뭔데 저거?
가라, 가라.
야, 형기 개 삐졌잖아.
와, 노을님 개 잘한다.
안녕하세요.
어요.
노을님 역시 마스터 실력.
말하고 있는데?
어? 어?
아, 이거구나. 아, 이거. 아, 이거구나. 안녕하세요.
하이요.
사랑을 했다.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많이 할 수도 있지.
응? 응? 나 진행 중인데.
에이.
아이, 오프라인. 싫어하냐?
아니 왜 이렇게 초대 거세요? 스토커예요?
아니, 걔 삐져서 나간 거 아니야?
아닌데요.
아, 살려줘.
어우, 김무성, 김무성.
아, 니 새끼한테 죽었어. 아, 너무 기분 나빠.
여물어 돼지야.
어?
오,
야, 잠깐만.
그력.
야, 두부 잠깐만.
어, 뭐야. 저 뭔데?
아니, 잠깐만.
누나 근데 간다면서 왜 안 가?
엄마가 전화가 안 와.
먼저 간 거 아니야? 누나 깜빡하고.
재웠어, 재웠어. 누구 자냐, 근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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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잘.
아, 엄마, 아, 너. 아, 또 니한테 죽었어. 아, 아, 개빡쳐.
누나 클라스야 이거. 누나 클라스.
야. 일 대일.
예.
저 새끼 또 뭐 처, 아니 파인애플 뭐 먹고 있어.
와, 너 나 일 대일 지잖아.
백 퍼센트 저 새끼 뭐 먹고 있어.
아닌데, 나 패배하고 있는데.
오케이.
형은 친구 없어서 패배 못하잖아.
쟤, 쟤 나랑 카톡 하거든?
야 누가 좀 패배하냐 카톡하지.
야마자토?
쟤 나랑 카톡 하거든?
아이고, 그랬죠요.
<laughs>
야 너랑 너랑 띠동갑이 누나한테 그러고 그러면 안 되지.
아, 형, 아니, 아니, 누나 말고, 누나 말고. 지아니스 말이야.
야 너랑 띠동갑이 누나한테 그랬죠가 뭐야.
아이, 그랬습니까?
놀 살려주세요. 놀림, 놀림 살려주세요.
조지라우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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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지아니스님, 그렇습니까?
여기, 저기, 저기, 절벽으로 뛰어들면 살 수 있어요.
아.
You're just like an angel.
총으로 맞아 죽이는 거보다.
야, 내가 뭘 못해.
근데, 주발레나 경쟁하고 있는데 갑자기 친추 왔어.
내가 친구 걸었다고?
He makes them cry.
예.
허언증 있네?
아, 조랄하지
You're
족밥이라 안 한다.
<laughs> 언제 끝나, 이거?
아, 미친 개웃겨.
메르시 유저를 안 한다.
어?
왼쪽 와요, 왼쪽.
자리야 연습하고 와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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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어, 엄마.
아, 잠깐만.
어디야?
자리야로 랭커 달면 같이 해줄게.
어, 엄마 걸어왔나? 엄마 지금
라인
님들, 님들,
운전하고 왔나?
개꿀잼인데 딱 사
차 어디 있는데?
아니, 니 지금 그마 따기가 지금
인궁 박을 때.
님들아,
랭, 랭커랑
알겠다.
님들아, 님들아.
글로 갈게.
왜요?
롤 하시는 분 혹시? 롤.
아, 혼자 하세요, 혼자 하세요.
야, 나 갈게. 엄마, 엄마 끝났대.
어디가 엄마 왔어?
어, 엄마 부축해주러 가야 돼.
아, 가라. 오지마.
롤 하는 사람.
다시는 오지마.
아시아나.
롤 하는 사람.
너 안 오면 섭섭해할 거면서.
<laughs>
<laughs>
나 실버. <laughs>
엄청난 아웃사이드 로한사 없는 것 같아요.
저, 저 팔 레벨인데 같이 할 수 있음?
야, 롤 할 사람.
팔 레벨인데 같이.
아이, 지아니스 촉밥이라서 안 한다잖아.
실버긴 한데요.
모르는.
아, 팔 레벨이.
저 롤 챌린저인데.
아,
아, 지랄한다.
야, 나 한 명만 죽이고 간다.
아.
저 롤 체인 챌린저예요.
롤 할 사람. 응, 나 아무나 한 명, 아무나 한 명.
아, 짜증나. 제발 죽여주면 안 돼?
아,
한 정도? 오케이.
롤 까는데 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제발. 죽이게 해줘.